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일 디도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육 절 말씀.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그레데인 중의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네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유대인의 허탄한 이야기와 진리를 배반하는 사람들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하려 함이라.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아멘. 순종과 선한 일로 구현하는 정결을 추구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율법의 지식만을 떠벌리는 위선자가 되어 마음과 양심을 더럽히고 금욕을 추구하는 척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발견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미혹당하고 영적 위기에 처해 있는 가정과 교회에 대해 불편함 뒤에 숨어 거짓 평화를 핑계삼고 정다운 말로 진리의 단호함을 저버리지는 않았는지요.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는 가증한 자리에서 벗어나 지식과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삶이 하나님의 자녀로 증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